은혜의 시간. 오늘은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에 근거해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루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와 함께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변화되셨습니다. 빨래하는 사람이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의 옷이 희게 변화되었습니다. 그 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왜 제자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셔서 변화되셨으며 모세와 엘리야는 그곳에서 왜 예수님께 나타난 것일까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8장 34절에 보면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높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변형되신 것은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그 이유가 제자들에게 장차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신 후에 다시 부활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의 구원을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를 가난에서 저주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주셨음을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의 모든 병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주님의 치유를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옷이 광채가 나고 희게 변형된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모든 어둠에서 건져 놀라운 빛으로 충만한 삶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변화의 은혜 가운데 살아갑시다. 둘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마가복음 9장 4절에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산으로 올라갔을 때 그곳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것일까요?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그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율법을 주심으로 사람들이 그 율법을 따라서 살아가기를 원하셨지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그들은 죄 많은 존재요, 율법을 어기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떻게 율법을 완전하게 할 수 있습니까? 사랑으로 율법을 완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할 때 율법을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용서하며 살아갑시다. 율법의 완성인 사랑을 이루며 살아갑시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예수님 앞에 왜 엘리야가 나타난 것입니까? 엘리야는 구약시대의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선지자로서 인류를 하나님께로 이끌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선지자들을 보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선지자의 사역을 이 땅에 완성하러 오셨습니다. 사람들을 그들의 죄에서 이끌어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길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마가복음 9장 7절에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제자들이 초막 셋을 짓겠다고 말하는 순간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구름 기둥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십니다. 구름 가운데 소리가 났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라는 말씀입니다. 그 소리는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셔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하나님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은 예수님이 싫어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예수님을 내어주신 이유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구원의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봅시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겠다고 했을 때 그러지 말라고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반대했습니다. 우리는 내 뜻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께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순종해야 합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예수님 안에 거하며 기도합시다. 요한복음 15장 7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신 말씀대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셔서 변화되셨습니다. 예수님의 변화와 같이 장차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자신의 변화될 모습을 미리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율법의 완성자이시고 선지자의 완성으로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늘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갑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늘 기억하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그의 말을 들으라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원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가지 나왔습니다. 질병을 가지 나왔습니다. 연약함을 가지 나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문제가 떠나갈지어다. 질병이 치료될지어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